자, 화엄사상 하면 성기설하고 법계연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 법계연기는 뭐냐면 이 현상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연기니까 연기는 모든 것의 관계성이라고 하는 거고, 법계는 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체. 그게 어떻게 돼 있냐면 중중무진으로 서로 다 얽혀 있다. 어, 이거를 어, 신시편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인드라망 경계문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인드라망이 뭐냐면 저게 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인드라가 제석천이에요. 어, 인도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 차양이 있어. 차양. 덥기 때문에 차양은 치는데 햇빛은 막고 바람은 들어오는 그런 차양들을 쳐요. 어, 그러니까 그물 차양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천으로다가 어, 카페 같은 데서 이렇게 쭉 당겨서 그런 차양 말고 그물 차양. 그래서 어, 바람은 통하고 그 다음에 햇빛은 차단되는 거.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저런 거 많이 봤었는데 그 검은 비닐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찢어가지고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안 보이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 차양이 있고, 인도 사람들은 저런 차양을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했었는데 바람에 걸리지 않는 그물처럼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물고기 잡는 그물이 아니고 저 차양을 얘기한다. 그리고 귀족들 같은 경우는 요 차양을 이렇게 바둑판 같이 쭉 쳐놓으면 이게 훨씬 촘촘한 거예요. 모기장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게 약간 이렇게 에, 두께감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햇빛은 못 들어오고 바람만 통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어, 요런 상황에서 여기다가 구슬 장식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쁘게 그냥 장식으로. 근데 그거를 투명한 유리로다가 쫙 놓으면 서로가 서로를 비춰서 어, 하나 속에 전체가 들어가고, 거울 생각하시면 돼요. 거울을 팔각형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서로가 서로를 계속 비추겠지. 거울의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게 중중무진. 어, 중중무진. 그래서 일체는 다 어떻게 보면 서로 관계성이 있고 그 다음에 서로가 서로를 포함한다. 사실은 그 얘기가 저 어, 법계 연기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요 성기설 얘기는 아직 안 한 거예요. 오늘만 좀 복잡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어보세요. 이거 그렇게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 상즉상입이라고 하는 거는 한자도 참 오늘 많이 썼다. 진짜 쓸데없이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한자가 많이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싫어해요.
근데 어려운 글자는 아니에요. 상즉이라는 건 뭐냐면, 상즉이라는 건 뭐냐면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서로 관계성을 맺고 있다. 너와 나는 다 관계성을 맺고 있다. 어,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이러면 이것과 이것은 서로 다 나름의 관계성을 맺고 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 나머지들하고 전체하고 관계성을 맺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것들은 다 분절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연결될 수 없다. 이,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아, 이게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데, 어, 이, 이 다음 단계, 원래는 이 다음 단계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섞어서 얘기해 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왜 사람은 귀신을 보지 못할까? 무당은 귀신을 보는데 왜 사람은 귀신을 보지 못할까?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한테는 귀신이 안 깔려 있는 거예요. 내 눈은 귀신을 볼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이 안 깔려 있는 거야. 깔려 있으면 우리도 귀신을 보겠지. 근데 우리는 사람을 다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전 인류가 몇 명인지 저도 몰라요. 근데 한 칠십억 명이라고 가정하고 보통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면 칠십억 명을 내가 다 본 건 아니잖아. 하지만 내가 가서 만나면 칠십억 명을 다 볼 수 있지. 그 얘기는 뭐예요? 칠십억 명이 내 눈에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안 깔려 있는 놈이 있으면 못 보죠. 이해가 됩니까? 어려워요? 내가 우주 끝에까지, 내가 태양계 넘어서 가본 적은 없지만 만약에 기술이 발전해서 내가 갈 수 있다면 거기는 갈 수 있죠. 그러면 뭐예요? 그러한 공간에 대한 인식이 이미 나에게 어느 정도는 존재하고 있다. 나한테 없으면 내가 그 공간을 인식할 수 없으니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우주 전체하고 어떤 상관관계를 이루고 있다? 라가 상즙이에요. 상즙. 어. 그래서 이것들은 다 상관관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부족하기만 해도 전체라고 하는 틀 자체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 뭐 얼굴에서 눈이 중요하다, 코가 중요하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입이 있어야 뭐 밥을 먹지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니까 눈썹이 그랬대잖아. 나 없으면 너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면 문신하는 분들이 있잖아. 요즘은 문신이 이쁘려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문신에서의 가장 오래된 계열 중에 하나가 눈썹 문신이에요. 그건 저 어렸을 때도 내가 눈썹 문신하는 사람을 봤는데, 어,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거, 이런 얘기 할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어, 문신한 사람은 출가가 안 돼요.
문신한 사람 출가가 안 돼. 그렇게 해서 문신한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다 뭐 뭘 문신을 했어. 그러면 지우고 와. 이렇게 해서 돌려보내거든요. 근데 이제 여자분들 중에서 이, 이 문신이 있어. 이게 좀 애매하다고 판단이. 야, 이거는 그 문신하고는 다른데? 이, 이거, 이거 약간 어떻게 보면 의료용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쌍꺼풀 수술도 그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어, 진짜 이쁘려고 하는 미용 쌍꺼풀이 있고, 하나는 뭐 속눈썹이 찔러요. 뭐 이렇게 해서 의료용이 있고, 이 판단에 의해서 어, 의료보험이 적용이 되냐 안 되냐가 되거든. 야, 이거 무, 똑같은 문신인데 이, 이 문신은 조금 애매한데? 뭐, 아니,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진짜. 어, 출가할 때. 어, 되게 재밌죠. 그래서 나랑 관련된 사실 모든 것들, 내가 경험할 수 있거나 경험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사실은 내 안에 존재해야 된다. 어, 라고 하는 게 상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즉에서 방금 눈썹 얘기한 것처럼 어떤 부분이 결여되면 그것은 완전성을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이 우주 안에는 태양같이 강력한 놈도 있고, 태양보다 태양을 진짜 완전히 쭈구리로 만드는 더 강력한 별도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강력한 별도 있고, 나같이 이렇게 우리가 찌리한 놈도 있고, 하지만 이것의 전체의 완성을 위해서는 우리는 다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빠지기만 해도 얘네는 장애인이 되는 거야. 나는 눈썹인 거야. 이렇게 되면 현상적으로는 내가 찌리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너네나 나나 다 대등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부처님이 더 대단하고 내가 더 모질르고 이게 아니에요. 어, 우리 모두는 다 평등. 그리고 그것은 어, 나이 들고 젊고 그 다음에 성을 넘어서서, 그러니까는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뭐 중성이든 뭐 개든 인간이든 뭐 그 이상이든 신이든 뭐든 할 거 없이 전부 대등이라고 하는 개념을 기본적으로 까는 거예요. 이게 상즉. 어떻게 보면 세계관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적으로는 이런 오시, 오교십종이라는 걸 만들어서 어, 전체적인 틀을 딱 정리를 하고 어, 화엄종이 최고야 라고 말해주는 거고, 당나라가 딱 들어서니까 그 세계제국이 딱 들어서고 하나의 어떻게 보면 여러 다민족 국가거든요. 당나라는 어느 나라를 생각하시면 되냐면 지금 미국 같은 나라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은 민족과 국민의 개념이 다릅니다. 어. 아니, 우리는, 우리는 같은 거예요. 어, 민족과 국민은 큰 차이가 없어. 물론 뭐, 어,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지금은 섞여 있지만 그래도 주류는 다 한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미국 사람들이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좀 저 뭐야 국가적인 정체성이 흔들릴 것 같은데 우리가 볼 때는 걔네가 오히려 훨씬 우리보다 어떤 면에서 강합니다.
아, 그런 거 모르세요? 어, 물론 잘 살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어, 그것뿐만이 아니고 미국인으로서의 어떠한 평등이라든지 그런 자유라든지 어, 자존, 자존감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강해요. 어, 상당히 강해. 그래서 세계 제국인 당나라가 들어섰을 때 이런 다양성들, 어, 다양성들을 어떻게 미국과 같은 다양성들을 미국 국가로 묶은 거예요. 그건 굉장한 아이디어입니다. 그걸 못 묶었으면 미국이 개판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인종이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전부 다 피부색이 다르더라도 미국인이라는 하나의 평등선을 만들어버렸다고. 그게 미국이 지금 어떻게 보면 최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그런 실험은 전 세계 국가에서 거의 한 적이 없어요. 왜? 민족과 국가는 거의 비슷하거든. 그러니까 중동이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데서 식민지배, 서구의 식민지배를 받을 때 지그들이 뭐 영국과 프랑스가 나눠 먹는 과정에서 국경선이 이상하게 분단된 외에는 대부분 다 그 민족들이 대표하고 그 언어를 쓰는 집단이 하나의 나라를 구성하고 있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짬뽕 된다라는 개념은 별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미국은 해보니까 그냥 시작부터 짬뽕이었지. 그리고 그 짬뽕을 어떻게 하나로 통일시켜서 하나의 관점을 제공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와 비슷한 거가 사실은 로마에서도 한번 아마 했었을 거고 당나라도 했었던 거예요. 어, 당나라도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성공적으로 하면 이제 예, 민족이라든지 영토와 관계없이 계속해서 큰 힘을 얻을 수 있고, 그거를 잘 성공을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몽고같이 되죠. 셌는데 어느 순간 쫙 없어져. 굉장히 강력했는데 어느 순간 사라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나라 입장에서는 사실 그러한 차등들이 존재하는 다양한 차등, 미국과 같은 그런 차등들을 어떻게 하나로 균질화시킬 수 있을까가 화두 중에 하나였었어요. 근데 요 상즉이라는 게 모든 것들은 서로서로 관계성 속에 존재하고 그것은 다 평등이야 라는 개념이 그것을 커버해 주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하냐면 상입. 서로서로 다 대등관계야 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얘 입장에서는 수긍하고 싶지 않겠는데? 얘랑 나랑 대등이야. 그러니까 눈하고 눈썹하고 야 나랑 대등이야 그러면 저도 그렇게 얘기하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어, 말사 주지스님이 있어. 근데 말사인데, 예, 말사인데 말사 수준으로만 놓고 보면 봉은사도 말사거든. 그리고 어디 시골에 어, 일 년 예산이 한 일, 이천만 원밖에 안 돼. 그런데도 말사야. 어떻게 보면 그건 대등관계예요.
대등관계. 아니, 사찰 지위로만 보면 그게 대등이냐? <laughs> 그건 또 아니거든. 야, 대등이면 좀 바꿔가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건 대등이 아니거든. 아, 갓바위도 말사예요. 그게 뭐 본사예요? 당연히 말사죠. 아니, 그렇잖아요. 그냥 생각을 해보면. 근데 그게 대등이냐? 아니, 그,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대등이면 바꿔가면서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 눈썹은 눈으로 못 들어가던데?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차등이 있잖아. 요거를 그래서 한 번 더 꺾어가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상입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 속에 전체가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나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이 안으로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전에 제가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무한 얘기할 때 숫자, 숫자나 안 그러면 이러한 공간 개념으로서 무한을 얘기하고 숫자에서도 무한을 얘기했었죠. 어, 이런 거 얘기할 때 제가 뭔 얘기를 했냐면 이 우주가 만약에 무한이면 그 중에 일부분인 티끌, 이걸 티끌이라 그래요. 가장 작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원소? 뭐 이런 식으로. 이것을 독립시켰을 때 얘도 무한이므로 전체하고 이 부분은 실제로는 이꼬르 관계다. 그리고 같은 무한은 무한을 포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전체를 내가 포함할 수도 있고 나도 전체 속에 포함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저것만 알면 사실은 화엄종은 거의 끝납니다. 화엄종, 천태종이 다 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딴 얘기가 별게 없어요. 어, 그렇게 해서 상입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서로가 서로가 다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렇게 기본적 평등도 되지만 상즉에 의한 평등도 되지만 실제로는 본질적 평등도 된다. 상입에 의한 본질적 평등. 그러니까 어, 네가 어, 어떻게 보면 음, 너는 조그만 찌리한 말사, 어, 뭐 예를 들어서 갓바위 같은 좋은 말사, 어, 그것이 크게 다르다고 생각하지 마. 아, 이거 어, 그래도 현상적으로는 다른 거 아니요? 본질적으로는 같은 대등관계야. 아, 그렇긴 한데 현상적으로는 다른 거 아니요? 아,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현상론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것은 달라라고 말하면 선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본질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그러면 화엄이에요. 어, 화엄이에요. 이제 그 차이로 넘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상즉상입을 또 다른 말로 뭐냐면 일즉일체, 하나 속에 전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체 속에 하나가 들어간다. 지금 이 얘기예요. 무한의 부분은 무한이고 무한의 부분은 무한이고 이 무한끼리는 서로 간에 포함될 수도 있고 서로 포함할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그게 동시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거를 이제 어, 법성게식으로 얘기하면 일미진중 함시방이죠. 일미 속에 하나의 티끌 속에 전체 우주가 다 들어온다. 내가 우주 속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실제로는 우주를 다 먹고 이 지금 이 자리에 존재하는 거다. 그리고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모두가 그렇다. 모두는 모두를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개별성으로 존재하는 거다. 그래서 본질이 같다. 이 얘기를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본질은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당나라 입장에서 다민족 국가, 그 다음에 다양한 문화, 다문화, 그 다음에 다언어, 이러한 통일 왕조가 들어섰을 때 저희 얘기가 어, 평등이라고 하는 걸로 딱 가려고 그러는 거죠. 어, 우리는 다 평등이야. 실제로 좀 다른 것 같지만 어, 아까 미국 얘기한 건 똑같아요. 어, 흑인이나 백인이나 황인이나 아니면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실제로 미국 사람은 기본 평등을 가지죠. 어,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제시해 줌으로 인해서 화엄 사상은, 어, 화엄 사상은 어, 지배 이데올로기로 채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게 되고, 그래서 또 다른 말로 하면 이걸 일즉다 다즉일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거보다 조금 뒤에 나오는 얘기인데, 예, 그리고 어, 저거는 유교에서 많이 쓰는 용어예요. 분리부잡이라고 하는 건데, 저거 다 절묘하다고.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지만, 그러니까 다 같이 있다는 뜻이에요. 저거는 분리라고 하는 거는 둘이 아니다라고 봐도 돼요. 분리로 봐도 돼요. 그러니까 서로 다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관계성 속에서 다 한꺼번에 존재하는 거다. 하지만 부잡, 서로 섞여 있지는 않다. 서로 섞여 있으면 너랑 나랑 다 뭉퉁, 뭉퉁그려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존재한다. 그래서 개념을 상즉상입이라고 하는 개념을 좀 더 뚜렷하게 에, 분명히 해놓은 게 분리부잡이라고 하는 개념들이거든요. 어, 저 상당히 재밌어요. 어, 상당히 재밌어요. 오늘 지금 얘기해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아, 나 근데 진짜 이거 내가 고등학교 때 내가 이거 이해했는데, 고등학교 때 내가 자빠져서 할 일 없어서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 딱 생각을 해보니까 천태종은 수나라라고 하는 통일제국이 들어설 때 저 얘기를 한번 한 거고, 그래서 지배 이데올로기 채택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세계관, 이게 지금 세계관의 문제거든. 새로운 제국이 들어섰는데 거기에 맞는 세계관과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당나라가 됐을 때는 수나라 걸 쓸 수는 없거든.
수나라의 천태종을 쓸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천태종은 또 강남 문화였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나라에서 어, 그걸 이제 천태종 거를 싹 갖다가 조금 이렇게 해서 화엄 쪽으로다가 바꾼, 그게 맞춤한 거죠. 어, 딱 맞춤한 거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어, 문화적인 거라든지 그 다음에 뭐 드라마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그게 힘을 가질 수 있으려면 하나의 독립된 세계관을 확립했느냐? 그러니까 마블 같은 경우가 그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세계관을 통해서 그걸 설-, 전체를 다 유기적으로 설명할 수 있느냐? 어, 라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결국 어, 유가종, 쉽게 말해서 법상종, 어, 현장 스님의 법상종은 인도 걸 가지고 와서 왔다라고 하는 오리지널한 걸 가지고 밀어붙였던 거고, 하지만 그것은 어, 당나라라고 하는 현실 정치에서 먹힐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게 쇠퇴하는 거고, 그 다음에 화엄종 같은 경우는 뜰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시대를 읽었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똑같은 이유가 우리나라에서도 삼국기 통일되는 과정에서 똑같은 다문화, 다민족, 다언어의 문제가 벌어지는 거죠. 그거를 화엄이라고 하는 것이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 이걸로는 다 못 끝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어, 지금 사종법계 이야기, 예, 이런 얘기를 제가 어, 잠깐 더 해드리고 어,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